자, 이 챕터 첫 번째 안젤리아 맵이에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. 자, 일단 여기 같은 특징 같은 경우에는 딱 맵을 시작하게 될 경우에는 없던 적이 이렇게 두 마리가 딱 생기는데, 하나는 전투력이 높은 놈이고 하나는 전투력이 낮은 놈이에요. 그럼 전투력이 낮은 놈으로밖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요렇게 갈 거예요. 가다 보면은 여기쯤이나 여기쯤 가면은 여기 안 보이던 곳이 생기긴 하는데 딱히 신경 쓸 부분은 아니고, 만약 이 위쪽으로 가셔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가시면 되고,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고, 만약 밑에 쪽으로 적이 약해져 있다면은 요쪽으로 가시면 돼요. 근데 일단 공통적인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은 저희가 꼭 가야 되는 길은 여기라는 거예요. 여기는 레이더. 여기에 빨간 콩 폭탄 같은 게 있거든요. 그걸 주워서 회수하는 게 일단 목적이에요. 일단 승리 조건을 보시면은 레이더 점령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, 보통. 그래서 자기가 뭐 어떤 상황인지 일단 보시면 돼요. 얘들 그냥 무시하세요. 여긴 그래도 좀 쉬운 편이에요. 전투에 딱 한 번밖에 할 일 없기 때문에.
ギロチンみたいに綺麗。
이렇게 해가지고 애들 경계 표시가 있는데 그냥 얘들 경계 표시에 안 들어오게 해가지고 잘 돌아다니시면 돼요. 일단 여기 레이더부터 점령했고요. 만약 밑으로 오게 되실 경우에는 여기 하단 부분의 레이더부터 먼저 점령하게 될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다시 이 중앙 쪽 레이더로 이동을 해주시고, 그럼 적들이 제 주변에 다가오겠죠? 그때 빈틈 생겨요. 그때 이동하시면 돼요.
자, 여기 가시면은 빨콩을 주우실 수가 있어요. 주워서 대기를 하시면 끝. 이 빨콩 같은 경우에는 안젤리아 맵에서 쓸 수 있는 빨콩, 특수한 빨콩 같은 건데 안 써요. 물론 저거 가지고 나중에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뭐 쓰셔도 상관없긴 한데, 저건 지간 지역 시점에 있는 곳에선 쓸 수가 없는 빨콩이에요.